응,
이제 방송국 모집하니까 오세요.
맞아. 응.
방송국 브이로그.
안녕하세요. 브이로그.
회장님 너무 바쁜 거 아니에요?
조금 바쁘긴 해요, 요즘. 근데 회장님, 당신도 바쁘잖아요. <laughs> 똑같으면서.
남 말할 처지가 아니긴 한데.
열린 건가?
돌려봐.
복불복입니다. 열쇠는 두 개 중에 하나거든요.
아, 그런 거야?
근데 틀렸다. 어?
반대 방향인 거 아니야?
다시 원래 거.
왜 열질 못하니?
오, 반대 방향이었다.
너무 웃겨.
와, 여기 한때 물 난리 나고서 다 올려놨거든.
이거 뭐야? 아, 맞다, 맞다. 물난리.
따다따 따다다.
따라라란따. 오, 일하러 왔어요.
와, 깔끔해졌는데?
동생이 잘라래.
짜잔.
너무 깔끔해졌어.
오늘은 열쇠 증정식까지 있는데.
안 그러면 할 때 동생이 잘라라 해가지고 보기 싫다고.
진짜?
됐어. 건드리지 마. <laughs>
책상만 안 흔들리면 돼. 책상만.
우리가 한 사람당 원래 한 장씩 했었잖아.
원래 한 장씩 했거든. 이게 그러니까 한 장씩 A4는 한 장이고 포스터는 좀 두세 장이 붙어서 그렇잖아.
맞아. 추억이다. 이게 뭐라고 추억이야? 따라라란다.
그래서 이번에는 대충 이번에 들어갈 거. 아니, 자꾸 방송국 언제 나오냐고 그렇게 언제 올리게.
안 알려줌. <laughs>
근데 나는 개강했는데 갑자기 동아리들이 신입부 모집한다는 글 개강하자마자 올린 거 좀 놀랬거든.
나도 난 안 올렸어.
어, 나왔잖아.
뭐?
여축. <laughs> 여축 아직 준비도 안 했는데.
그러니까 어제부터 와서 그 연락도 이제 온단 말이야. 언제 뽑냐고.
지금 그릴 거 딱 생각났어.
어떤가? 내가 한번 찍어야지.
연필 없어 혹시?
나 이거 그릴 거야.
연필 있어?
여기에 여기에 홍보네요.
좋은데?
여거에 여거 홍보네요.
좋은데? 우리 펜, 연필을 안 갖고 왔다, 내가.
펜이 펜을 사고 그냥 할까?
안 틀릴 수 있니?
아니면 내가 집에 갔다
그냥 덧칠해.
잠깐만, 저기 없나?
<laughs> 이런 걸로.
집에 갔다 올게 그러면.
아니면은 여기서 너가
몇 개 들고 와?
뭐 적당히 들고 와.
한 두세 개? 이거 너 하는 거야?
아, 예.
안녕.
보이니? 살짝 보인다. <laughs> 어머, 이거.
저번에 한 거 보니까
아.
한 거.
거슬리니 빼고.
나 요즘 조금 여유로워져서 아마도?
음. 아, 잠시만, 너의 여유로움의 기준은 뭐야?
<laughs> 내 기준? 내 기준? 알바가 하나 없어지고
아, 다행이다.
조금 몰라, 내 기준으로는 일단 좀 한가하다.
응.
<laughs>
건강하다. 애들 딱 오늘 오는데, 딱 봐도 <laughs> 새내기들.
나 새내기 오면서 한 명도 못 마주치.
진짜?
응.
아까 많던데. 학 끝난 건지.
나만 못 봐, 새내기.
딱 새내기 같더라고. 앳됐어.
좋겠다. <laughs> 앳되단 말을 들을 수 있다라는 거. <laughs>
나는 이제 흔내기.
이거 어떤 공주교대 교육방송국 GEBS 43기 절차, 모집 중.
43기 수습국원 모집.
소식구간 모집.
어, 수습국원 모집.
알다가 잘못 쓰면 나오니까.
다 들어가 돼.
공주교대,
<laughs> 집중.
영수 너는?
공주교대, 뭐?
뭐 들어?
응.
연필.
응.
하하.
자, 저 캐릭터 만들어가지고 딱 이런 거 하면은 템플릿 다운 안 받아도 참 좋은. 국장에 연락하거나. <laughs> 진짜 칸이 없네.
국장에게 연락 고고.
여기 거의 GEBS에 대한 정보가 1도 안 담겨있는데.
연락 고고.
뭐 근데 알겠지, 이미 홍보 많이 했는데.
그래서 잘했네.
국장에게 연락기기.
잘 그렸네.
랄랄라.
국장에게 연락 번호 적어주세요.
아, 맞다.
아, 왜? <laughs> 아, 야, 야, 가까이 했죠. 얘 흰자 있어.
진짜 두근이다. <laughs>
네, 이 색깔.
뭐?
어, 차라리 이게 나을 것 같아. 자, 이거 한번 위에다
어,
그래.
올려볼게.
아니면 진하게 칠해도 차라리.
어.
아예?
응, 아예 진하게 칠해버려.
난 몰라, 이제.
이제 손 떠났어. 아, 뭐 어때?
기차 떠나간다.
아, 우리가 방송국인 게 중요하지.
맞아.
맞아, 맞아.
그림이 중요합니까, 여러분? 됐다. <laughs> 너무 웃긴데?
어, 괜찮은데?
바지는요, 일단 다른 것부터 칠해야지.
뭘 칠할지 모를 땐 그냥.
이렇게.
어떡하면 좋아. <laughs> 지몬미 미안하다 루피야.
아이, 좀 친하게 귀찮대.
안녕. 짜란. 따라라라.
아, 짜라라란.
오. 짜란 루피 짜란. <laughs> 많이 많이 왔으면.
감사합니다.
GBS.
GBS. <laughs>